皆様、当機は最新の着陸タイミングに入りました。シートベルトをしっかりお締めください。小さなお子様はお客様までご使用ください。座席とリクライニング。
이거
그거다, 아빠. 시샤, 시샤. 하이. 하이. 너무 웃겨. 와, 날씨 진짜 죽인다. 잠깐만, 나 갖고 싶어?
얘는 크면 얘네 캐릭터 좋아해 내가.
사, 그럼.
아이,
바지 입어야 돼.
오리지널 가이드.
응? 이거 타월 너무 귀여워. 니지 레몽.
이거?
응. 꿀을 사는 게 아니고 사실 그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우리 저기 여기 반찬이랑 그 저게 사시미랑 이런 게 싸섰어.
어. 산핀차랑 물 한 병 사자. 그냥 맹물. 어?
그래.
<laughs>
혼낼 게 없어. 이런데 씨. 이거 400원밖에 안 해 근데.
칸이 장난 아니다, 개, 그치? 에이, 먹을래? 먹어 하나 그럼. 그건 남아로 먹어도 되잖아.
잠깐만. 세트 이런 건 오사카 없어.
어. 우리가 잘 안 먹으니까 그러겠지. 지단바 삼하고. 시바.
우리 점심 어떻게 해?
우리 또 먹어?
우리 뭐 먹었지?
함버그. 먹자, 먹자, 먹. 아, 알았어.
먹자니 안 먹자니 좀 그렇고.
골랐어? 난 이거.
샐러드 뭐.
이거 살 걸 그랬나? 탑밸류 거?
어?
끼웠어?
어떤 걸로 그냥? 네기 타코?
아니, 그냥 난 타코야끼 하려고 그랬는데 내기 타코 할까?
아, 싫어, 싫어. 그냥 일반 타코 할게.
그러니까.
어.
타코야끼 대 오모치카에리 대 하치코 오네가이시마스. 하이. 응?
하나만 뭐라 되니까?
아니?
아, 아니.
포크로 주실 거야.
어, 소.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여기 잡곡밥도 있. 조금만. 그 정도.
그냥 수다만 떠 갈까?
물 가져갔어.
딴 거, 딴 거 할까? 어떻게 할래?
나는 와사비 많이 먹고 싶어서. 많이 먹을 것 같아.
아, 와사비를 많이 먹고.
응. 아, 아, 같이 먹지. 아, 뜨거. 너,
물어 터지는 거지.
외국이지 뭐. 여기 외국 맞는데.
어.